사랑의 하나님, 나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주님 앞에 이 시간 겸손히 나아갑니다. 주님, 저는 지금 인내의 터널을 지나고 있습니다. 때로는 숨이 막히고 때로는 포기하고 싶은 유혹이 저를 덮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성경적 인내는 수동적인 버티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끝까지 신뢰하는 공격적인 믿음임을 믿습니다. 주님, 제게 해석의 인내를 주옵소서. 지금의 고난을 저주로 보지 않고 나를 정금같이 빚으시는 축복의 과정으로 보게 하소서. 제게 위치의 인내를 주옵소서. 환경이 흔들려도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 감사의 자리를 결코 이탈하지 않게 하소서. 제게 소망의 인내를 주옵소서. 내 한계를 보지 않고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 영혼을 짓누르는 우울과 불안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나를 조급하게 만드는 어둠의 세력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도망갈지어다. 하나님이 정하신 완벽한 타이밍에 내 인생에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홍해가 갈라지는 역사가 일어날 것을 선포합니다. 나는 참는 자가 아니라 전진하는 자입니다. 나는 패배자가 아니라 예비된 승리자입니다. 나의 인내가 온전해졌을 때 하나님께서 내게 부어주실 그 놀라운 영광을 기대하며 찬양합니다. 내 모든 길을 선하게 인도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